오늘 포동이가 점심 먹으러 오기로 해서 장 보러 왔어요.
일 점 구 킬로그램. 일 점 구 킬로그램만 하면 되겠지.
항상 포동이 고기는 이 킬로그램를 준비하는데 그람수를 계산해보니 일 점 구 킬로그램라서 뭔가 불안했습니다. 삼십 분 만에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왔어요. 오늘의 메뉴는 무수분 수육, 보쌈 무채, 곁들여 먹을 회를 준비했어요. 매번 수육은 통삼겹으로만 했는데 이번에는 통항정살을 주문해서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 예정이에요. 통항정살 일 킬로그램, 통삼겹 구백 그램입니다. 많아 보여도 조리하면 줄어들기 때문에 금방 먹어요. 무수분 수육 정말 초간단해요. 냄비에 불 켜지 않은 상태에서 양파 올리고 사과 올리고 고기 올려주고 대파 올리고 통마늘 듬뿍 넣고 소주나 청주가 있으면 두세 바퀴 둘러주세요. 뚜껑 닫고 처음에는 센 불, 추가 소리 나기 시작하면 바로 약불로 줄여주세요. 수육이 만들어지는 동안 보쌈 무채를 준비합니다. 아직 음식이 되려면 멀었는데 포동이가 도착했어요.
맞나? 뭐고 이거?
내가 엄마 갖고 오래.
어.
많이 먹으면 나 삼 킬로그램까지 먹고. 삼 킬로그램까지 먹을 수 있겠던데 고기까지.
아, 진짜?
소금과 알룰로스 액상에 삼십 분간 절였던 무의 물기를 꼭 짜서 제거해줍니다.
일요일 날 토요일 날 먹게.
양념은 고춧가루, 다진 마늘, 액젓, 맛간장, 알룰로스 액상을 넣고 무쳐주세요. 보쌈만 있으면 서운할 것 같아서 회도 준비했어요. 회는 널리브 마늘장에 찍어 먹는데 이거 정말 중독되는 맛이에요. 한 시간 끓인 수육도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.
배고팠죠?
저압 냄비에 만들어서인지 정말 야들야들 부드러웠어요. 포동이 먹방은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.
자.